나라를 위한서 진짜 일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된 사람이 돼야 되지 않을까.
먼저 정말 국민들을 생각하고 국민들을 수단으로 사용하지 않고
어, 그냥 말한 것만 지켜줘도 음. 네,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말씀드린 순간 미래통합당 오세훈 추가팩.
서울시장도 했었지만 지상파 프로그램 진행도 해본 알아주는 미남 챔프죠.
이거 완전 나이든 이열 아닙니까?
나이는 숫자고 마음이 진짜 꾸준한 자기관리가 돋보이는 챔프죠.
이 구역 최고는 나야.
자, 민주당 큰일인데요. 비벼올 만한 챔프가 있나요?
아, 고민정, 고민정을 픽합니다, 민주당.
그렇죠. 이쪽은 또 지상파 아나운서 출신인데다 직전까지 청와대 입이었거든요.
아예 그렇습니다. 저쪽이 이다, 이쪽은 롤어워드 여우주연상 속하다 이거예요.
제가 갈 길은 명백하죠.
네, 전국 팔십만 비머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공이공 리그오브금뺏지 광진을 영혼의 탑솔전, 비머의 시야를 책임진다. 인간 옵저버 이호건 부시에 들어갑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상가 건물로 무빙을 치는 오세훈 후보 모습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인사 좀 드리러 왔습니다.
오세훈입니다.
네, 명함 좀 드리고 갈게요. 많이 도와주십시오. 네.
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안녕하세요. 인사 좀 드리러 왔습니다.
오세훈입니다.
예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예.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그런데 유권자들이 그다지 많아 보이지는 않는데요.
아, 아쉽네요. 유권자들이 별로 없어요.
이거 전술의 전환이 필요해 보이는데요.
고민정 후보한테도 갈 거죠?
갈 거죠.
제가 그 말 할게요.
예, 예. 와, 진짜 이건 시작부터 기선을 잡겠다는 거거든요.
잠룡은 하늘로 뜨지 않았을 뿐 죽지 않았다 이거예요.
아, 상대 후보는 사실은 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여기로 온 게 아니라 자객공천으로 왔죠. 당에서 오세훈을 떨어뜨리라는 명을 받고 온 분입니다.
지금 그 말씀 그, 그대로 사용해도 괜찮을까요?
예, 좋죠.
시장님? 예, 예, 예.
그런 거가 나가야 지금 좀 재미있는 타이밍이에요.
그러니까요. 예, 예, 예.
아, 그렇죠. 정치도 방송도 one day two day 한 거 아니거든요.
아, 고민정 후보 상황도 어떤지 한번 볼까요?
자, 옵저버 이호건 기자 통해서 시야 들어옵니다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음, 안녕하세요. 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나만 닮았으면 좋겠다.
아니, 아니, 아니. 이거 어깨가 넓어서 그래요.
나 조그맣게 봤는데 너무 예뻐요.
<laughs> 그래요? <laughs> 일은 더 잘해요. 네, 그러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어, 여기.
본인을 잡기 위한 자객 공천으로 온 것이다. 뭐 이렇게 공격을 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응수를 하신다면.
늘상 이제 정치 신인이 과연 나한테 상대가 되겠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를 자객공천이라고 하면서 경계하실 이유는 더 없으실 것 같은데.
그렇지만 오세훈 후보 궁 타이밍 재고 있거든요.
계속해서 뭐 자기는 대통령이랑 통한다, 뭐, 뭐 시장이랑 통한다, 구청장이랑 원팀이다, 뭐 한마디로 찬스. 요즘 사람 표현으로 아빠 찬스.
딜 묵직합니다. 고민정 후보 상태 어떤가요?
결국에는 혼자서 모든 걸 다 하시겠다는 구도이신 것 같은데 여전히 혼자서 모든 걸 해나가겠다는 독불장군식의 정치는 옛날식 정치가 아닌가 싶어요.
고민정 막공 마불딜!
제가 이제 올드보이라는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자꾸 이제 라떼 말씀을 하셔서 그런 겁니다.
예. 예.
그러니까 내가 시장했을 때 이런 것들을 많이 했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면서
아, 두 선수 아무래도 끝장을 보려는 각이거든요.
사실은 고민정 후보는 늘 뭐 대통령, 시장, 또 구청장, 전직 총리까지 인연을 말씀하시잖아요. 그거는 오히려 원조 라떼, 원조 올드보이, 그분들이 저보다 <laughs> 연세들이 많으시거든요. 그분들께 의존하는 라떼 의존형, 올드보이 의존형 정치를 하겠다는 뜻 아닌가.
제가 라떼를 얘기했던 것은 단순한 육체적인 나이를 얘기한 게 절대 아닙니다. 아무리 어려도 라떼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나이가 많으셔도 지혜로운 분들이 많으세요. 나이가 많다고 해서 라떼를 얘기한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받아들이셨다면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.
자, 옵저버 이호건 기자로 top line을 좀 살펴봤습니다.
네, 벌써부터 두 챔프 극딜 트리를 타고 있어요.
너도 한 방, 나도 한 방. 제대로 붙으면 둘 중 하나는 살살 녹아요.
그렇죠. 사월 십오일이 되면 무조건 한타 교전이 붙거든요, 두 챔프.
자, 과연 광진을 두 개의 탑 왕의 귀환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? 리그오브금뺏지 탑솔전 go 시작하겠습니다.